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여기 현장 입지가 조금 좋습니다. 이 심곡동은 중동 바로 옆이거든요. 그래서 중동 생활권과 신중동 생활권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집 앞에 공원이 있어요. 예, 보시면은 집 앞에 대형 공원입니다. 예, 보시면은 산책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체육공원이에요. 농구장, 축구장, 그리고 뭐 테니스장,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까지 체육공원 시설로 대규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산책은 산책대로, 예, 운동은 운동대로 집 앞에 바로 공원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공원 view예요. 예, 공원 view 쉽게 찾을 수 없거든요. 예, 공원 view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겹주차 없습니다. 일렬 주차로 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유롭게 주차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세대별로 한 대씩, 기본 100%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도 제가 느끼기에는 구조 정말 좋습니다. 가격이 비싸서 문제지 정말 집 구조, 손에 꼽힐 정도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올라가서 어떤 구조인지 기준층하고 복층도 있거든요. 복층도 제가 하루에 한 개씩 같이 뭐 1호 타입, 2호 타입, 복층 타입 총 3가지 타입 제가 영상을 찍었거든요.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층에 두 세대입니다. 역시 아파트답게끔 1호 타입, 2호 타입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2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1호 타입, 2호 타입은 살짝 다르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입니다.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마감입니다. 여기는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다 타일 마감 들어가고요. 신발장은 4칸이네요. 일단 길쭉하게 입구 끝쪽에는 우산꽂이 포함해서 길쭉하게 키 큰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3칸, 네, 3칸 보시면은 위에 3칸, 아래 3칸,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준비를 해놔서 편안하게 선반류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살짝 또 거울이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반 뭐 화장, 뭐 이렇게 뭐 잔짐들 올려놓으시고, 화장대가 아니죠.
<laughs> 잔짐들 이렇게 손세정제, 차키, 마스크 이런 거 올려놓으시고 나가실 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현관이 신발장이 4칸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예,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입니다. 당연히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고요. 예, 거실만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일단은 넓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와, 거실 굉장히 넓고요. 거기다가 주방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주방 또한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와, 일단 거실이 우아 소리 나옵니다. 와, 이거 생각보다 넓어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요, 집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예, 집 앞에 공원이에요. 이 공원 view를 느끼면서 이 공원이 없어지지 않는 한은 평생 공원 view입니다. 이건 뭐 저층 고층을 선택을 해도 공원 view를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앞에 막히지도 않고 시원시원하게 숲세권 느낌의 공원 view까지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향은 서향과 북향을 살짝 끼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월 패드 준비가 돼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여유롭게 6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예, 소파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가장 큰 장점은 거실 폭이거든요. 이 거실 폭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거실폭 4m 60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4m 60 거실폭 웬만해서 나오지 않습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고 앞쪽도 공원 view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집 앞에 공원 view가 있다. 산책하기 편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체육공원입니다. 예, 공원시설에 체육시설도 있기 때문에 편하게 체육시설 이용하면서 산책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바로 집 앞에 공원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좀 블랙톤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어요. 예, 편하게 여기 보시면은 일반 의자 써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환기 시스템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바로 뒤쪽은 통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환기시켜 주실 때는 이렇게 문 열어주시고 뒤쪽 베란다 창도 같이 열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냉장고 틀이 따로 돼 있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이쪽 벽면으로 냉장고 자리거든요. 근데 냉장고 틀은 따로 돼 있지 않아서 그냥 편안하게 냉장고 놓으시고요. 좀 여유가 있으시면은 냉장고 틀도 조금 더 만드셔서 수납 공간을 한쪽 벽면으로 더 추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저희는 다용도실은 뒤쪽에 통베란다가 제공이 됩니다. 다용도실은 뒤쪽으로 통베란다예요. 자, 보시면은 자, 일단 우측으로는 네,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 실외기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생각보다 넓은 통베란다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통베란다 여유롭게 생활하시고요. 세탁기 건조기는 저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도배관이 네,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통베란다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여기가 이제 아파트 대피소 완강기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별도로 옆집을 넘어가는 대피소가 아닙니다. 여기는 조금 사다리, 외부 사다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저도 이거는 해보진 않았지만 정말 화재 시 외부 사다리가 제공이 되면서 대피소 공간을 확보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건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부 보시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 통베란다로 굉장히 넓게 빠집니다. 주방과 거실만 보시면요, 와, 와 소리 나옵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요 뒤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이지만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안방이 살짝 작은 것 같아요. 자, 에어컨 안방에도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보시면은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아, 드레스룸이라도 있었으면 어땠나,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안방은 그냥 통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넓다 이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여기는 거실과 주방을 좀 넓게 뺀 현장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안방은 3400에 3500에 3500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예요. 와, 넓다 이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안방 생활 하실 수 있게끔만. 그리고 대신에 부부 욕실은 그래도 좀 넓게 뺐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샤워 독립적으로 하실 수 있게끔 안쪽에 샤워기 준비돼 있고요. 환기창 들어갑니다. 예, 환기창 무시 못하죠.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여기는 코너 선반, 젠다이 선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반류가 없습니다. 그리고 파티션 치기에는 살짝 좁기는 해요. 그냥 요 상태에 그대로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뒤편이죠. 자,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까지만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은 없습니다.
자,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창문도 대창을 써가지고요. 앞쪽이 공원 view를 같이 느끼실 수 있게끔 거실창처럼 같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공원 view 느끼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침대, 소파, 책상까지 이렇게 인테리어 해놨는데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사실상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안방보다 더 큰 느낌이에요. 예, 안방보다 더 큰 느낌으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네, 4m가 넘습니다. 근데 당연히 안방보다 폭은 좀 적긴 하겠지만 그래도 요 정도 4m 넘는 방이면요, 4200에 2900이거든요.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안방 사이즈만큼 두 번째 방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다 에어컨까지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입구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세 번째 방은 조금 아쉽지만 에어컨은 시공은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공원view 대창으로 시공을 해서 개방감 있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방 사이즈도 사실상 작은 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두 번째 방이 좀 말도 안 되게 컸을 뿐이에요. 요 세 번째 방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안쪽으로 생각보다 깊숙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는 폭이 좀 더 넓어요. 폭 사이즈가 조금 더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여기는 3000에 그래도 다 3000이 넘는 방이에요. 네, 보시면은 3200에 3000 정도 나오죠. 3300에 3000 정도. 굉장히 여유롭게 자녀분들 다 쓰실 수 있는 공간 나오니까 여기는 4인 가족도 크게 문제 없을 정도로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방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역시 아파트답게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2개 들어가고요. 안쪽 살짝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 공간. 그리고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폭도 넓고요. 메인 욕실은 역시 메인 욕실답게 넉넉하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어마무시하고요. 공원view. 자, 공원이 있다는 건요. 요 앞에 공원은요, 산책도 하시기 편하고요. 체육공원입니다. 체육시설도 있는 공원이거든요. 그래서 운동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공원 시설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집 앞입니다. 집 앞에 공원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막힘없이 공원 view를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생각보다 가격은 비쌉니다. 그래도 한번 구매하실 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